안녕하세요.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자 부자형님입니다. 맑은 날씨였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내려서 다소 놀랐습니다. 하지만 금세 비가 그쳤습니다. 날씨도 이렇듯 주가도 잘 오르다가 갑자기 폭락을 맞기도 합니다. 날씨도 이렇듯 주가도 잘 오르다가 갑자기 폭락을 맞기도 하지만 다시 오르는 게 주가인 듯 합니다. 하지만 선행되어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가가 폭락을 해도 다시 오를 만한 힘이 있는 주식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음 달에 비가 언제 올지 모릅니다. 하물며 다음 주에도 비가 언제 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몇 개월 내에 비가 온다는 사실은 압니다. 비가 오면 어떤 대응을 할지 미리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됩니다. 주식시장에도 폭등장이 반드시 오고 폭락장도 반드시 옵니다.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을 갖추시면 됩니다. 사실 폭등장에는 우리가 별로 대응할 게 없습니다. 그냥 수익이 나는 것이니까 가만히 즐겁게 지켜보고 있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폭락장에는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추기 위해 주식 매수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평균 매수 단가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꾸준히 현금을 벌어 놓으셔야 합니다. 노동소득이 됐든 사업소득이 됐든 간에 꾸준히 현금 흐름을 창출하셔야 합니다. 폭락장이 무섭지 않고 오히려 반가울 수가 있을 겁니다. 폭락장에 매수하는 것은 과거를 비추어 봤을 때 언제나 큰 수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리먼브라더스사태, 금융위기, 코로나 사태를 봤을 때 위기 상황은 항상 기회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네, 뭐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요. 그 지프 빌라라고 있어요?
우리는 항상 그때를 대비하여 현금 흐름을 마련해 놓아야 합니다.
지프 빌라.
노동소득, 사업소득이 많아지면 덩달아 자본소득도 많아질 겁니다.
예, 예. 지프 빌라라고 거기가 서울이에요, 서울.
폭락장이 여러분에게 기회의 장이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예. 그 합의동에 지프 빌라라고 있어요. 지프 빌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